안녕하세요. 3D PEN 크리에이터 갓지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3D PEN에 사용되고 있는 도구에 대한 초간단 리뷰로서 인터넷 검색 시 바로 나오는 도구별 명칭과 가격대, 쓰이는 용도, 장단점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갓지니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지금 저의 작업 공간인데요. 어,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도구들 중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편하게 쓸 때 빼서 쓰고 어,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. 그러면 도구에 대한 초간단 리뷰로서 첫 번째 도구는 바로 3D 펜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알피 팔백 에이 산하고 펜으로 불리고 있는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. 그리고 그 하위 모델인 알피 오백 에이. 3D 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을 테니 이 제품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알려달라고요? 그렇다면 도구 리뷰 실사용 후기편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만나볼 도구는 3D 펜보다 더 중요한 인두기 또는 우드버닝 툴입니다. 표면 다듬기, 섬세한 디테일 작업에 쓰이는 도구로서 사실 피규어의 완성도는 이 도구에 달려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슬램덩크의 유명한 대사를 빗대어 표현한다면 왼손은 거들 뿐 3D 펜에 해당이 되고 무릎과 손목 스냅, 힘 등은 바로 인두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은 전동 드로잉 펜. 이 제품은 눈, 귀, 손 등 좁고 섬세한 부분을 다듬어 줄 때 주로 사용하는 후가공 제품입니다. 건전지로 작동되는 점이 단점이긴 하지만 좋은 제품입니다. 다음 제품은 줄, 일명 야스리로도 많이 불리는 도구로서 저는 일반적으로 인두질 후에 줄로 한 번 더 다듬어 줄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의사항으로는 너무 힘줘서 사용하는 것보다 살짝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후가공의 끝판왕 사포입니다. 사포는 종류도 엄청 많고 쓰이는 용도도 다양하기 때문에 사실 잘 몰라요. 다른 건 필요 없고 사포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처음은 낮은 방수의 사포로 정리, 그 다음 중간 방수의 사포로 정리, 마지막은 높은 방수의 사포로 정리. 숫자가 높을수록 면이 부드럽고 반대로 숫자가 낮을수록 면이 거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다음은 힛툴입니다. 뜨거운 바람으로 필라멘트를 말랑말랑하게 만든 뒤 모양의 위치를 변경시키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필수로 필요한 제품으로 꼭 추천을 드립니다. 다음은 전동 드릴입니다. 사실 이 제품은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제품 크기도 크다 보니 컨트롤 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제가 생각하는 대로 잘 안되다 보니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요. 가장 큰 단점은 바로 가격대입니다. 저는 앞서 소개해드린 후가공 제품으로도 충분한 표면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은 비추천드립니다. 정 사시고 싶다면은 사용 별로 안 한 제 거 중고로 사시 이렇게 초간단 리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보기보다 사용한 제품들이 은근 많고 뭘 사용해야 할지 뭘 사야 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죠? 무작정 다 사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싼 가격대부터 사면서 내 손에 맞는지에 대해 먼저 파악을 한 후에 도구 업그레이드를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실사용 초간단 리뷰 일 탄 구성에서도 소개해드린 제품만으로도 충분히 피규어를 만들 수 있으니 조금 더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으시다면 이 탄도 많은 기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도구는 이게 다가 아니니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다음에도 많은 정보를 얻고 싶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갓지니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꿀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쓰리디 펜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